안녕하세요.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고객님은 29살의 평범한 회사원이신데요. 지금은 너무나도 달라진 모습에 긴 머리가 너무나 잘 어울리고 솔직히 29살이고 믿기지 않을 만큼 굉장한 동안 외모와 동안 스타일까지 이렇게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전의 모습은 단발에서 커트를 잘못해서 이제 형태가 좀 이상하셨다고 하는데 그 모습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긴 머리였습니다. 탈색과 핑크 브라운 염색으로 손상이 굉장히 심해졌죠. 그래서 다시 톤을 일정하게 맞추면서 컬러도 균일하게 갈색으로 바꿨는데요. 문제는 머릿결이었습니다. 한번 상해버린 머릿결은 되돌릴 수 없기에 요즘 유행이라는 단발 허쉬컷으로 잘랐는데 너무 어울리지 않고 망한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묻고 따지지 않고 붙임머리 해야겠다고 결심하여 이렇게 라본헤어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before 모습을 보고 오셨는데요. 애프터 모습과 비교하니 정말 다른 사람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나 아름다워지셨죠. 저희 라본헤어는 다들 예쁘신 분들만 오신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고객님들의 이미지에 맞춰서 저희가 예쁘게 디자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예뻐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시술 과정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라본헤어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다른 미용실보다 시술 시간도 빠르고 머릿결도 좋은 것 같고 특히 여름용 피스가 별도로 있다는 말에 바로 예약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라본헤어는 모든 고객님께 똑같이 붙여드리는 건 아닙니다. 각자의 얼굴형에 맞는 이미지를 같이 생각해서 가장 예쁜 모습으로 바꿔드리는데요. 그래서 단순히 붙이기만 하는 그런 미용실과는 퀄리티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붙이는 것도 두상의 형태와 라인을 생각해서 적절한 위치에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피스 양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풍성한 건 절대 아닙니다. 알맞은 양을 정확한 위치에 붙여야만 무게도 가볍고 자연스럽게 풍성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이죠. 모두 붙인 후에는 파마도 가능한데요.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S컬펌을 원하시더라고요. 컬도 탄력있게 잘 나오는 편이랍니다. 붙임머리 하고 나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미용실. 오늘처럼 염색 모발은 뿌염도 붙임머리 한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뭐든지 문제 없습니다. 라본헤어 붙임머리는 땋기 특허를 6개나 받은 방법을 사용해서 매듭도 굉장히 작고 가벼운 것이 특징인데요. 이렇게 예뻐지고 싶다면 저희 라본헤어로 붙임머리 하러 오시기 바라고요. 고객님의 붙임머리 하신 소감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라본헤어에서 붙임머리를 이번에 해봤는데요. 타샵보다 일단 붙였을 때 머리가 되게 가볍고 그 다음에 여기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시술이었습니다.
고객님의 달라진 모습도 영상으로 지금 뒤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예뻐지셨는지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The Spirit, oh, has a spirit of peace, and the Has a piece of me. The Spirit, oh, has a spirit of peace, and the Spirit has a piece of me. The Spirit, oh, has a spirit of peace, and the Spirit has a piece of me. The Spirit, oh, has a spirit of peace, and the Spirit has a piece of me. The Spirit has a piece of me.